고당도 플랫폼. 아직도 나의 능력을 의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는 용인시 처인구에서 과일 품목에서는 역발산기개세입니다. 역발산기개세. 응? 그 네이버나 이런데 역발산기개세가 무슨 뜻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나는 16평 매장에 3,000박스를 깔 수 있는 사람이라. 자, 거기가 19평 매장이라. 몇 박스 깔까요? 그냥 700박스 출발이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손님이 와요. 나는 용인시 처인구에서는 역발산기개세입니다. 응? 그동안은 내가 역발산기개세인가를 나타내지 않았죠. 하지만 지금 나는 역발산기개세예요. 응? 나에게 누가 필요해요? 지금 범려가 필요해요. 범려가. 응? 나는. 응? 자, 무슨 근거로? 나는 고당도를 16개를 오픈시킨 사람이에요. 어? 그냥 다 때려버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거는 그 3, 4, 3년 전 이때 내가 아니라니까. 그때는 쉽게 얘기하면 동네 꼬마였고 지금은 어? 역발산기개세라니까. 역발산기개세. 응? 그때는 응? 나에게 네트워크망들이 약했지. 하지만 지금은 엄청난 네트워크망을 만들 수가 있어. 나는 면도날이야, 면도날. 응? 이 나의 범주에 걸리지 않으면 다 잘리는 거야. 어? 이 날카로운 면도날에 그냥 잘린다고. 응? 이 정도의 역발산기개세라니까. 그냥 문 열면 자동으로 그냥 장사가 돼. 자동으로. 재고 한 박스도 안 맞아. 어? 잘 기억하세요. 내일 뭐 12시에 비가 잡혔더라고. 정열이 형 뭐 치과 갔다가 임플란트 한다고 뭐 한 시간 온다 하더라고. 그냥 자동 시스템이라니까. 플랫폼에 뭔가를 보여드릴게요. 자동. 응? 응. 자동. 응? 갈 거야? 자동. 응? 자동입니다. 자동. 알겠습니까? 한번 보자고. 내일부터 나의 능력을 보여줄게.
나는 역발산기개세라니까. 어? 나에겐 범려가 필요하다니까 지금. 응? 내가 유방을 꿈꿨었는데 꿈꾼 건 아니고 나는 이제 내가 원하는 좋아하는 거는 이런 거였죠. 어? 한신이었지. 한신. 응? 한신. 응? 하지만 한신은 제패하지 못했어. 나는 범려가 필요합니다. 범려가. 잘 생각하세요. 범려가 어떤 사람인지 찾아보고 오세요. 그러면 연봉 1억 해드릴게.